오호 오호. 삼촌들 안녕하십니까, 복프로입니다. 자, 저희는 오늘 형제섬 넙데기 포인트에 와 있습니다. 여름철에는 사리 물때를 좀 선호하는 포인트라고 알려져 있고, 겨울이나 영동철에 조금 물때에 가까운 물때가 좋은 포인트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이게 아무래도 수온이 차가워지면 벵에돔들은 좀 바닥권에 형성이 돼 있는 경우가 꽤나 있기 때문에 조류가 너무 빠르면 이 채비를 내리는데 조금 문제가 있으니까, 현재 간조 상황이고 들물이 시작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쪽 보시는 형제섬 본섬 쪽으로 조류가 굉장히 예쁘게 흘러가고 있는. 와, 날씨 진짜 좋다. No. 어머나! <laughs> 카메라에 못 보여줬어. <laughs> 와, 조류가 엄청 빨라서 처음에 제로 알파찌를 달아놨거든요. 근데 뭐 찌는 그대로 놔두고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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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샤. 지금 조류가 너무 빨라가지고 어, 또 왔어. 샤, 씨, 무슨 말을 못해. 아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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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샤. 어, 조금 묵직한데? 어, 조금 묵직한데요. 어우. 어, 야는 크다. 일반 벵에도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자, 샤. 또 왔어요. 또 왔어. 샤. 아, 바지! 아씨, 바지 엄청 찢었어. <laughs> 씨. 어, 완전히 다 보이겠는데 뒤에가?
파이팅 하십시오. 이게 어디 있어요?
그치? 여기 밑밥,
아, 너무 가까워요.
밑밥 뒤에.
너 형 너무 가까워.
아, 더 멀리 쳐?
예, 더 멀리 쳐야 돼. 더 멀리 쳐야 돼.
알았어.
한 열 주먹 줘요.
알았어.
절로 해가지고 형 저기 그 저 가운데 있어.
응, 응,
저쪽에 딱 붙인 다음에. 근데 대신에 줄 그냥 계속 풀어주지 말고 살짝
응,
그러니까 그러니까.
잡아. 아니야, 지금 너무 너무 풀어줘요.
그래.
응.
더 잡아줘야 돼요.
달라는 만큼만 딱딱딱딱 주라고.
형 그냥 잡아, 살짝 잡아도 돼요.
어, 어.
근데 나중에 야이가 어느 정도 맞춰지거든요. 그때 이제 조금 조금씩 그냥.
어,
딱, 딱 바늘 딱 맞게 안, 안, 안 떨어진단 말이야. 제가 떼버려. 어.
이렇게.
이거 온다, 온다, 온다.
아, 아, 기대돼. <laughs> 아, 심장 떨려. <laughs> 옛날 기억 나지 않아요? 안테나에서 둘이 있었던 그 기억 안 나요? <laughs> 아씨, 왜 나는 안 돼? 자, 지금 시간은 오후 세 시 이십 분 정도 됐습니다. 지금 고기들이 많이 떠서 무는 상황이라 지금 투제로찌에 뽕돌은 하나도 안 달고 조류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거의 채비는 안 내려가거든요. 지금 일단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가장 좋은 포인트에 들어왔으니까 이제 슬슬 큰 씨알을 기대를 해봐도 되겠죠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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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케이. 오씨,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자, 아야, 일반 벵에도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오케이. 오씨. 어, 안 돼. <laughs> 씨. 아, 아, 바지. 아, 이 넙대기 포인트는 정말 정말 좋은 곳이네요. 오늘이 십사 물인데도 조류가 이렇게 빠릅니다. 이 사리 때는 조류가 얼마나 빠르다는 건지. 어머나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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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샤. 오이. <laughs> 아이씨, 뭐야. 아이, 참, 크도 안 한기. 긴꼬리 벵에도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아, 먹을 만한 사이즈. 너무 좋아요. 자, 이제 마지막 캐스팅하고 오늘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큰 거는 언제쯤 잡을 수 있을까? 샤. 왔어, 왔어, 왔어. 마지막 캐스팅에 한 마리 왔어요. 좀 무거운데? 오, 오호, 오호. 호연데. <laughs> 어! 아, 안 돼! 아, 막판에 황줄검정이 한 사십 정도 되겠습니다. 황줄검정이 한 마리 잡, 나, 나왔는데 아, 발 앞에서 터져버렸어요. 아, 아, 그래도 잡아야, 그래도, 그래도 잡아야 카메라에도 좀 보여드리고 하는데, 아, 죄송합니다. 철수하시죠.